안녕하세요, 피키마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채널 멤버십이란 어떤 것이고 이것을 받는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멤버십을 가입할 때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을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신청 방법, 주의사항까지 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왜냐면 잘못 설정은 했는데 멤버십은 생겼는데 그 인원이 갑자기 폭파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주의하시라고 다 한꺼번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유튜브 채널 멤버십이란 이 시청자가 월별 돈을 이제 결제를 하면서 멤버십에 가입하는 경우 유튜브로부터 특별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걸로 인해서 크리에이터들은 그런 수익 창출을, 직관적인 수익 창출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 유튜버로부터 특별한 혜택을 받음으로써 더 만족하면서 이 채널을 구독하게 되는 거죠. 여기 피키피디에 보시면 이 가입 버튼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 유튜브 채널 멤버십에 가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좋아하는 푸 작가님 있는데 가입 버튼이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있다 없다의 차이는요. 이 조건에 해당되지 않았거나, 그래서 신청을 하지 않았거나, 또는 가입되지 못하거나 뭐 여러 가지 그런 게 있겠죠. 근데 저는 이제 가입 조건이 됐고, 유튜브는 정말 파격적으로 조건이 변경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선 가입 버튼이 있다 없다는 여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이제 생각하실 텐데요. 가입 버튼을 누르고 월 비용을 제출하게 되면, 그러면 이 크리에이터에게 정기적으로 월 얼마에 설정된 돈이 계속 같이 정기적으로 월별 결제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분이 설정하신 회원에게만 보여지는 커뮤니티 또는 비하인드 그런 사진 컷들, 뭐 여러 가지 채팅도 있을 수 있고, 회원 전용 실시간 스트리밍도 있을 수 있고, 설정한 그런 것들을 다 내가 혜택을 볼 수가 있고요. 또한 그 이미지 배지들을 통해서 실시간 스트리밍이나 이런 것을 하게 될 때 거기 배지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아, 이분은 회원이고, 아, 몇 개월 정도 회원을 유지하고 있구나, 뭐 16개월 됐다 막 이러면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2개월 됐다 이렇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아, 이분은 정말 충성 구독자, 시청 애청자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유튜버와 시청자가 끈끈한 그런 정이 형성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이 기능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1등급에서 최대 4등급 또는 5등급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기능을 주는데 보통은 1등급을 설정하고 2, 3, 4 할 때 1등급에서 설정한 거는 보통은 이제 하나를 설정하고 두 번째를 만들 때는 이 1번을 포함해서 다른 혜택이 또 주어져야 되고요. 3번을 하게 되면 1, 2번을 포함해서 3번에 다른 혜택이 있어야 되고 하나씩 더 혜택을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본으로 최소 한두 개씩은 더 넣어주셔야 만족을 하고, 왜냐면 점점 갈수록 1단계에서 5단계로 갈수록 또는 1단계에서 4단계로 갈수록 비용을 더 비싸게 설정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유튜브 채널 멤버십 기준 조건이 파격적으로 변경되었어요. 옛날에는 구독자 3만 명 이상이어야 이게 가능했는데요. 요번에는 1000명, 구독자 1000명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되신 분이어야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 시청시간 4000시간을 넘어야 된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고요. 18세 이상이어야 해요. 그래서 18세 이상, 그리고 어떤 그 지역에서는 가능하고 어떤 지역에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은 가능하고요. 안 되는 그 가능한 나라도 다른 나라들은 제가 정보란에 걸어두도록 할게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튜브 그 음원에 대해서 저작권 침해를 많이 당하신 분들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감안하시고 아동용 채널도 멤버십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불법적인 거나 뭐 여러 가지 그건 기본이겠죠. 사실 그런 채널에는 멤버십 가입이 불가능합니다. 이 점이 다 충족이 됐을 때는 여러분들이 그 채널 멤버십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주의사항은요, 제가 여러 가지로 4단계까지 만들었다고 가정을 할게요. 유튜브 채널 4단계를 만들었는데 이 4단계에서 하나를 없애고 싶어요. 예를 들어 2단계를 없애고 싶은데 2단계를 없애게 되면 여기에 해당했던 만약에 2명이 가입을 했다. 그럼 그 2명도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잘 고민해서 처음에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 그러면 수정이 이제 가능하고 대신 이제 컨펌을 받고 다시 하게 되는데, 보통 설정하고 24시간 안에는 다시 재설정이 보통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만들었을 때 24시간 안에 모든 게 세팅이 되더라고요. 최대한 이제 가입했던 멤버들이 날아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이 점이 있고요. 또 다른 거는 90일 이상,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것을 올려서 막 잘못해갖고 제가 경고를 받았어요. 그러면 90일 이상 만약에 일시 정지 모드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는 경우 여러분들의 채널 멤버십에 가입했던 모든 분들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이 점 꼭 주의하셔서 최대한 본인이 그 90일 이상의 그런 일시 정지 모드가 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독자에 따라서 정말 다르지만 만약에 3,000명이 됐는데도 그 채널 멤버십에 가입 설정이 안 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좀 더 그거에 만족하더라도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된다 안 된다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여기로 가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피키마마, 이건 제 다른 채널인데요. 가보시면 동영상 관리로 가보실게요. 그럼 왼쪽에 수익 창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멤버십으로 가면요, 이렇게 보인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채널 멤버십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채널 신청 방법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에서 채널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3단계, 4단계 이제 설정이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자기가 처음부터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처음부터 설정을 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버튼을 눌러서 여기 수정 버튼을 눌러서 이름을 예를 들어서 유튜버 어린이 뭐 하면서 이름을 쓰고 대한민국으로 해서 얼마를 하는 게 좋은지 맨 처음에 이걸 보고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2,990원 저도 이거를 하나 설정을 해놨는데요. 이거를 설정하고 아니면 다른 거 하고 싶으면 요게 낮은 등급, 이게 중간 등급, 이게 높은 등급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설정하셔서 이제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또 그 가입 기간별 회원 배지를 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색깔이 다 달라질 수 있고 뭐 자기가 설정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혜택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혜택을 추가하는데 회원 전용으로 해서 내가 어떤 혜택을 주겠다 이러면서 작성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전용 회원 동영상을 뭐 어떻게 할 수도 있고, 요 부분을 보시면서 아, 내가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다음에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혜택 안내해서 완료하시면 하나씩 이제 완료가 되는 거예요. 등급을 계속 만드셔야 돼요. 이렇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OK가 되면 여기 다음 버튼이 보이고요. 그래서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하면 여기에 이제 보이게 됩니다. 우선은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배지 및 그림 아이콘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이거는 자기가 일반 그 배지를 기존에 1개월 후, 2개월 후, 6개월 후, 12개월, 24개월 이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직접 만든 배지로 업로드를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픽셀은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32픽셀 by 32픽셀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점 감안하시고요. 그다음 그림 이모티콘, 이게 굉장히 재밌는데요. 되게 신기한 건 내 회원이 많아질수록 많아질수록 그림 이모티콘을 더 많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5개만 회원이 더 필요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회원이 있어야 이게 기본 이모티콘이 있고 그 추가로 회원들이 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이모티콘 사용을 많이 해서 업데이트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보기가 있고 이미지를 선택해서 여기에 넣으시면 돼요. 픽셀도 역시 32픽셀 by 32픽셀 해서 지정해서 할 수 있죠. 아마 처음에는 4개인가 5개가 이게 max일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점점 회원이 늘어나면서 나한테 더 많은 이모티콘을 넣을 수 있게 이렇게 한 것도 잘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는 점. 그 다음에 신규 회원에게 그 게시해서 내 커뮤니티에 정기적으로 이제 나 이런 이런 것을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채널 멤버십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를 이제 하는 그게 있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을 하나 만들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올릴 때 여기 나중에 링크를 거는 부분이 있는데요. 거기에 이제 바로 걸 수 있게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laughs> 여러분들이 구독자들에게 자기의 채널 멤버십에 대한 설명을 하셔야 돼요. 내가 왜 이렇게 설정을 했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제가 저 같은 경우는 2,990원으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월 2,990원을 주시면 제가 다 갖는 건 아니죠. 수수료를 떼고 제가 받는 거니까 세금 여러 가지 빼고 나머지를 받는 거니까 그거 비용으로 해서 제가 커피 한 잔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커피를 마시면서 즐겁게 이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더 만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올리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어떤 것을 정말 특별하게 제공해서 보통은 1단계에서는 그렇게 하고요. 2단계에서는 조금 더 추가된 것, 다른 것들, 좋은 기능들을 추가해가지고 전용 혜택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도 다음번에 좀 자세하게 이 채널 멤버십을 좀 구성한 다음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싶다면 2,900원 <laughs> 해주시면 진짜 좋고요. 아니면 그래도 좋습니다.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가져서 진짜 열심히 항상 노력하는 피키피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피키피디였습니다. 여러분 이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시죠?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피키피디였습니다. 이 혜택을 설정하는 거는 유튜버들마다 정말 다릅니다. 그분들의 생각에 있어서 무료로 저 스벅 하나만 날려주세요. 월 하나씩, 한 잔씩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정말 열심히 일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혜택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